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님들 켜달라고 해서 뭐 방송 켰는데 켜달라는 거야 진짜. 기분도 안 좋구만. 어? 켜달라면 나중에 나중에 켜달라고 하지 왜 지금 켜달라고 하는 거야? 다들 안녕하세요. 아빠도 어쩌라고요 진짜. 날 아니잖아. 저랑 같이 밥 먹어요. 싫어요. 왜요? 님, 밥 먹을 거면 나가. 밥 먹방 아니거든? 근데 님은 왜 밥 먹어요? 어쩌라고 네 마음이야. 그 저도 내 마음이에요. 넌 상관하지 마. 난 니한테 물어본 게 아니거든? 아, 이게 좀 그렇다는 건 아니고 다른 얘기를 해야겠어. 다른 얘기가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? 응, 아니야. 응, <clears throat> 여러분, 나쁜 말, 여러분, 나쁜 말 쓰지 맙시다. 죄송합니다. 욕 같은 거 있을 수 있고 나쁜 말 있을 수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. 저기요. 방송 찍을 거면 똑바로 찍어주세요. 왜요? 저 똑바로 찍고 있잖아요. 님, 님, 진짜 지금 안 똑바로 찍거든요? 음, 아, 그래요? 그럼 나가주세요. 저는 님 보기도 싫으니까. 니 똑바로 뭐 하던 니가 뭔 상관인데? 법무부 아니고 법무하던 니가 뭐 알 바 아니고 좀 가만히 좀 있어. 짜증나게 하지 말라니까. 애기 맞나요? 아, 안 말해줄 건데요. 그리고 님 애기 만든 말든 니 상관 아님. 좋게요. 싫은데요? 반모. 아, 안 돼. 아니, 님들아. 반모도 하지 말고 좋게도 하지 마. 제발 좋게도 재미없고. 반모도 좀 하지 마라. 어? 반모도 뭐해. 님들이 나보다 어리면 어쩌려고 반모를 하냐? 그리고 나 반모방 따로 만들 거고 좀 기다려. 반모 좀. 나, 나 셀 시간 좀 켜는 방법도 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어? 아니, 왜 댓글에 이렇게 없어? 어, 진짜 내가 유튜버 진짜 열심히 계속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들 영상을 안 보고 그냥 댓글도 안 달고 그냥 구독도 안 들고 그랬는데 좀 접으려고 했어요, 제가 원래. 근데 안 접을 거예요, 여러분. 님들이 제가 구독할 때까지는 진짜 제가 한 십만 명 될까지는 제가 저는 안 접힙니다. 진짜. 아니, 도대체 왜 난 방송 안 백 명 특집, 어, 십, 열 명 특집으로 액괴, 수제 액괴 만들기 할 건데 하, 수제 액괴요? 수제 액괴, 아휴, 수제 액괴? 님들이 수제 액괴 만, 님들 수제 액괴 만드는지 몰라요? 왜 몰라? 딱딱해. 딱딱해서 별로 안 나는 얘예요. 이거 그냥, 이거는 그냥 잘게 잘게 찢어져요. 왜냐면 몰라요, 저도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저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도 다음에 어, 액괴 만들 거예요. 여기다가 액괴 만들 거랍니다. 액괴는 먼저 아이클레이 같은 걸 아니면 폼클레이 해갖고 만들면 되잖아. 아니면 젤몬으로 하던가. 님들 먼저 준비물은 젤몬, 젤몬 되고 젤몬 아이클레이 아니면 폼클레이 준비해주고 그 아무거나 한 개 하고, 그다음에 무풀, 무풀, 그 다음에 그 뭐 새, 뭐 새주전이나 뭐 플라스틱 그런 거, 어, 숟가락 준비해주고, 그 다음에 물, 뜨거운 물, 뜨거운 물이랑 차가운 물 상관없고, 그 다음에 소다, 그 다음에 섞을 통이 필요합니다. 그럼 피, 그럼 끝입니다. 알겠죠? 여러분, 액괴는 진짜 어려운 게 아닙니다. 님들이 진짜 간단한 액괴 만들기고, 님들이 진짜 정도 할 수 있는 액괴라고요. 그러니까 좀 제발 저한테 좀 물어보지 마세요. 짜증나니까. 여기까지 할래요. 안녕.